여러분은 인생의 정점이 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이들이 20대의 패기나 30대의 열정을 말하곤 하죠. 하지만 여기 70의 나이에 비로소 자신의 전성기를 맞이했다고 당당히 말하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은퇴를 고민해야 할 나이에 오히려 세계 패션 제국을 완성하고 90이 넘은 지금까지도 매일 아침 사무실로 출근해 단추 하나의 위치까지 직접 결정하는 인물, 바로 조르지오 아르마니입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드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체력이 떨어지고 감각이 무뎌지며 세상의 중심에서 밀려날까봐 전전긍긍하죠. 하지만 아르마니는 말합니다. 나이 듦이란 쇠퇴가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을 깎아내고 비로소 가장 나다운 본질만 남기는 우아한 과정이라고 말이죠. 오늘 이 영상은 단순히 한 패션 디자이너의 성공 신화가 아닙니다. 40이라는 늦은 나이에 창업해 70의 정점에 서고 90의 전설이 된 한 남자의 철학을 통해 우리 삶의 후반전을 어떻게 품격 있게 설계할 것인가에 대한 가장 완벽한 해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노년이 두려운 분들 혹은 지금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야기가 인생의 커다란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반갑습니다. 조용한 품격입니다. 저희 채널은 품격 있는 성공과 부의 철학을 깊이 있게 탐구하며 지친 일상 속에서도 자신만의 중심을 잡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공간이에요. 오늘은 패션계의 살아있는 신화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삶을 현미경처럼 들여다보며 그가 어떻게 노년을 인생의 황금기로 만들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나이 듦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은 사라지고 오히려 내일의 나를 기대하게 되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단언컨대 아르마니의 철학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중년 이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아르마니의 삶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사실은 그가 엄청난 지각생이었다는 점입니다. 요즘은 20대의 스타트업을 차려 벼락부자가 된 청년들의 이야기가 쏟아지죠. 그래서일까요? 30만 넘어도 무언가 새로 시작하기엔 늦었다는 압박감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아르마니의 시작을 보세요. 그는 처음부터 디자이너를 꿈꾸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부모님의 권유로 의대에 진학했지만 피를 보는 것을 견디지 못해 중퇴했죠. 군 복무를 마친 뒤 그가 얻은 첫 직장은 백화점의 쇼윈도를 꾸미는 윈도우 드레서였습니다. 옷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남이 만든 옷을 보기 좋게 진열하는 일이었죠. 그의 나이 이미 20대 중반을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흔히 하는 착각 하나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이 천재성은 타고나는 것이며 어린 시절에 이미 그 싹이 보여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아르마니는 달랐어요. 그는 백화점에서 옷을 진열하고 구매 보조원으로 일하며 현장의 생생한 감각을 몸소 익혔습니다. 손님들이 어떤 옷에 지갑을 여는지, 어떤 소재가 피부에 닿았을 때 편안함을 느끼는지, 현장에서 수천 명을 관찰하며 데이터를 쌓은 것이죠. 그가 자신의 이름을 건 브랜드 조르지오 아르마니를 설립했을 때 그의 나이는 40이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대기업 부장 정도의 나이에 모든 것을 걸고 도박을 시작한 셈이죠. 주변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컸습니다. 그 나이에 무슨 창업이냐? 패션은 젊은이들의 전유물이 아니냐는 비아냥도 있었죠. 하지만 아르마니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20대와 30대를 거치며 충분히 숙성된 자신의 관찰력을 믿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의 마흔은 끝이 아니라 비로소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확실히 깨달은 시작점이었다라고요. 이것이 바로 아르마니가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축적 시간의 힘이죠. 20대의 성공이 번뜩이는 영감의 결과라면 40대 이후의 성공은 치밀한 관찰과 경험이 응축된 결과물입니다. 당시 패션계는 화려함과 과시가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어깨에는 잔뜩 뽕이 들어가고 색상은 눈이 아플 정도로 원색적이었죠. 하지만 아르마니는 현장에서 배운 감각으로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불편한 옷을 싫어한다. 그리고 생각보다 화려한 옷을 부담스러워한다. 그는 재킷 안에 딱딱한 심지와 어깨 패드를 모두 제거해버렸습니다. 마치 셔츠처럼 몸에 착 감기는 입지 않은 듯 편안한 재킷을 세상에 내놓은 거죠. 이것이 바로 전설적인 언스트럭처드 재킷의 탄생입니다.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형태가 무너진 재킷이 어떻게 품격이 있겠느냐고 비판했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활동성이 중시되던 시대적 흐름과 맞물려 아르마니의 옷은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성공한 비즈니스맨들이 그의 옷을 찾기 시작했고 할리우드 배우들이 레드카펫에서 아르마니를 입었습니다. 그는 유행을 쫓지 않았습니다. 대신 사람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본질, 즉 편안함 속의 우아함을 꿰뚫어 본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그가 이 성공에 취해 안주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50살, 60살이 되어서도 현역 시절보다 더 치열하게 일했습니다. 창업은 40에 했지만 진정한 전성기는 그로부터 30년 뒤인 70에 찾아왔다는 그의 말은 허풍이 아닙니다. 실제로 아르마니 제국이 전 세계적인 럭셔리 그룹으로 공고히 자리를 잡고 그가 개인 자산 10조 원이 넘는 거부의 반열에 오른 것은 모두가 은퇴를 말하던 60 중반 이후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그 긴 시간 동안 열정을 잃지 않고 오히려 더 날카로운 감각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단순히 운이 좋았을까요? 아니면 천성적인 워커홀릭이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거기에는 아르마니만의 아주 특별하고 독한 자기 통제와 본질 중심의 철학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나이가 들면 유연해져야 한다고 말하지만 아르마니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자신에 대해 더 엄격해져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 엄격함이 어떻게 품격으로 승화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탄생한 아르마니의 시그니처 컬러, 그레이지에 담긴 비밀은 무엇일까요? 이제 막 엔진을 달기 시작한 아르마니의 50대와 60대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여러분은 나이 먹는다는 것이 얼마나 짜릿한 도전이 될 수 있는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특히 그가 거대 기업들의 인수 제안을 모두 거절하고 끝까지 독립을 유지한 배경을 알게 되면 소름이 돋으실지도 몰라요. 이제 본론의 핵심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르마니가 50살을 넘기며 보여준 행보는 우리에게 인생의 중반부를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가에 대한 아주 날카로운 통찰을 던져줍니다. 보통 사람들은 40을 넘기고 50이 되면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더 화려하게 자신을 치장하려 애씁니다. 사회적 지위를 과시하고 싶어하고 내가 이만큼 성공했다는 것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 증명하려 하죠. 하지만 아르마니는 정확히 그 반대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는 50살의 나이에 빼기의 미학이라는 자신만의 철학을 완성했어요. 패션계에서 아르마니 하면은 떠오르는 상징적인 색상, 바로 그레이지가 이때 탄생했습니다. 회색의 차가움과 베이지의 따뜻함을 절묘하게 섞은 이 오묘한 색상은 당시 화려함에 중독되어 있던 패션계에 커다란 충격을 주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품격이란 화려한 금색이나 선명한 원색에서 나온다고 믿는 것이죠. 하지만 아르마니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는 진정한 우아함이란 눈에 띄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기억 속에 은은하게 남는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옷에서 모든 불필요한 장식을 깎아내기 시작했어요. 단추의 개수를 줄이고 옷깃의 선을 단순화하며 소재 본연의 결이 살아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옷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삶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원리예요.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혹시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가식이나 딱히 나에게 도움도 되지 않는 인맥들, 그리고 마음속에 온갖 걱정들로 인생이 너무 무겁지는 않나요? 아르마니는 50살이 넘은 우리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인생의 중반을 넘었다면 이제는 더하는 것이 아니라 빼는 법을 배워야 한다. 본질만 남기고 나머지를 덜어낼 때 비로소 당신이라는 사람의 고유한 향기가 드러나기 시작한다 라고 말이죠. 실제로 그는 자신의 사무실과 집에서도 이 철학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화려한 가구 대신 직선이 강조된 단순한 디자인을 선택했고 모든 사물은 정해진 위치에 완벽하게 놓여 있어야 했죠. 사람들은 그를 강박적이라고 비판하기도 했지만 그는 그 정돈된 환경 속에서 최상의 창의력이 나온다고 믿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당장 집안의 물건 하나 혹은 휴대전화 속에 무의미한 연락처 하나를 정리해보세요. 그 작은 빼기가 여러분의 품격을 높여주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르마니의 이런 완벽주의는 60살에 접어들며 또 다른 차원의 전설을 만들어냅니다. 바로 자유와 독립에 대한 이야기예요. 1990년대 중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전 세계 패션계에는 거대한 자본의 바람이 불어닥쳤습니다. 루이비통으로 유명한 LVMH나 구찌가 소속된 케어링 그룹 같은 거대 공룡들이 유서 깊은 브랜드들을 닥치는 대로 사들이기 시작한 거죠. 아르마니에게도 천문학적인 액수의 인수 제안이 쏟아졌습니다. 그냥 브랜드 이름을 팔고 은퇴하면 평생을 넘어 대대손손 왕처럼 살 수 있는 돈이었죠. 하지만 60살의 아르마니는 그 모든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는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내 이름이 붙은 브랜드는 오직 나만이 결정할 수 있어야 한다며 1인 지배 체제를 고집했어요. 당시 전문가들은 아르마니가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한다고 비웃었습니다. 거대 자본의 지원 없이는 마케팅 전쟁에서 살아남을 수 없을 거라고 예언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동시대에 이름을 날렸던 수많은 디자이너가 거대 기업의 부속품으로 전락해 자신의 철학을 잃어버리고 결국 퇴출당할 때 아르마니는 오직 자신만의 속도로 제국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그는 디자인뿐만 아니라 경영, 마케팅, 심지어 매장의 음악 하나까지도 자신의 승인 없이는 진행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독재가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처절한 투쟁이었던 셈이죠. 그가 60살이 넘어서도 이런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립할 수 있는 실력과 유혹을 이겨내는 명확한 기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직장인이 은퇴를 앞두고 두려움에 떠는 이유는 조직을 떠났을 때 홀로 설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르마니는 60의 나이에 오히려 더 치열하게 공부하고 현장을 누볐습니다. 그는 자본의 노예가 되는 순간 창의성은 죽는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어요. 우리는 여기서 중년의 가장 큰 품격은 경제적, 정신적 독립에서 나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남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돈의 유혹에 나의 영혼을 팔지 않으며 내가 세운 기준대로 내 삶을 꾸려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아르마니가 보여준 예순의 전성기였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독립적이라는 것은 외로운 것이 아니다. 그것은 내 삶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명확히 선언하는 것이다 라고요. 이렇게 50살의 절제와 60살의 독립을 통해 아르마니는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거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그 다음이에요. 보통의 전설들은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지만 아르마니는 70살에 접어들며 전 세계를 다시 한번 경악하게 만드는 행보를 보여줍니다. 체력이 고갈되고 정신이 흐려질 법한 나이에 그는 오히려 20대 청년보다 더 탄탄한 몸과 날카로운 지성을 뽐내며 나타난 것이죠. 70살의 아르마니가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과 나누었던 대화, 그리고 그가 노년의 신체적 쇠락을 극복하기 위해 실천했던 경이로운 루틴들에 대해 들어보시면 여러분은 나이가 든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 같은 기회인지 다시 생각하게 되실 겁니다. 특히 그가 90이 넘은 지금까지도 현역으로 뛸 수 있게 만든 그만의 철저한 통제력의 실체를 알게 되면 아마 소름이 돋으실 거예요. 이제 아르마니 철학의 정점이자 우리 모두가 가장 닮고 싶어 하는 모습인 70세 이후의 삶, 그리고 그가 남긴 주옥 같은 인생 통찰에 대해 깊이 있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70세라고 하면 은퇴 후 손주들의 재롱을 보거나 조용한 시골에서 여생을 보내는 모습을 떠올리곤 하죠. 하지만 아르마니에게 70세는 인생이라는 무대에 막이 내리는 시간이 아니라 가장 화려한 조명이 쏟아지는 메인 공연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실제로 70이 넘은 나이에 아르마니 호텔을 개장하고 인테리어 디자인 분야인 아르마니 까사를 세계적인 반열에 올렸으며 자신의 제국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은 바로 경건하기까지 한 자기 통제에 있습니다. 아르마니의 하루는 매일 아침 7시 정확한 알람 소리와 함께 시작됩니다. 그는 눈을 뜨자마자 가장 먼저 헬스장으로 향합니다. 90세가 넘은 지금도 하루도 거르지 않는 루틴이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가 운동을 하는 이유는 단순히 근육을 키우거나 젊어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그는 말합니다. 내 몸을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거대한 기업을 통제하고 디자인의 본질을 통제할 수 있겠는가? 라고요. 그에게 육체는 정신을 담는 그릇이고 그 그릇이 견고해야만 창의적인 영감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르마니는 식단 또한 매우 엄격하게 관리합니다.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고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정해진 시간에 딱 맞게 챙기죠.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렇게까지 피곤하게 살아야 하나요? 이제 즐기며 살아도 되잖아요? 라고 말이죠. 하지만 아르마니의 대답은 단호합니다. 내게 진정한 즐거움은 나태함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으로 온전히 존재하는 질서 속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품격이라는 거는 결코 비싼 옷이나 명품 시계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흐트러지지 않는 자세, 맑은 눈빛, 그리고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단단한 일상에서 나옵니다. 아르마니는 나이가 들수록 신체적인 쇠퇴를 받아들이는 대신 그 쇠퇴의 속도를 늦추기 위해 젊은이들보다 2배, 3배 더 노력했습니다. 그는 나이 듦을 정교해지는 과정이라고 표현해요. 거친 돌덩이가 세월이라는 정을 맞아 깎이고 깎여 비로소 아름다운 조각상이 되는 것처럼 노년의 삶도 불필요한 욕망과 군더더기를 걷어내며 더 정교해져야 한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배울 점은 명확합니다. 중년 이후의 삶이 초라해지는 이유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통제권을 놓아버리기 때문이에요. 이제 이 나이에 뭘 하겠어 라는 말로 자신을 방치하는 순간 품격은 사라집니다. 아르마니처럼 매일 아침 침대를 정리하고 깔끔하게 면도를 하고 내 몸을 위한 작은 운동을 시작하는 것, 그 사소한 통제가 모여 노년의 전성기라는 기적을 만드는 겁니다. 이제 아르마니가 인생의 후반전을 걷고 있는 우리에게 건네는 5가지 명언을 통해 그의 철학을 내 것으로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 문장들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그가 90년 평생을 몸소 증명해온 생존 전략입니다. 첫 번째, 우아함이란 눈에 띄는 것이 아니라 기억에 남는 것이다. 이 말은 아르마니 철학의 핵심이에요. 우리는 자꾸만 남들에게 과시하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진짜 품격 있는 사람은 조용히 있어도 그 존재감이 느껴지죠. 여러분도 이제는 어떻게 하면 돋보일까를 고민하기보다 어떻게 하면 은은한 향기를 남기는 사람이 될까를 고민해 보세요. 두 번째, 스타일과 패션의 차이는 퀄리티에 있다. 유행은 금방 지나가지만 좋은 좋은 소재와 정교한 바느질로 만들어진 옷은 20년이 지나도 빛이 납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순간적인 이익이나 자극을 쫓는 패션 같은 삶이 아니라 내면의 실력을 쌓고 인격을 닦는 스타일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 실패는 나에게 더 열심히 일해야 할 이유를 알려주었다. 아르마니도 수많은 위기가 있었습니다. 동업자의 죽음, 거대 자본의 압박, 건강 이상설까지. 하지만 그는 위기가 올 때마다 사무실로 출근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기보다 눈앞의 업무에 집중하며 위기를 돌파했죠. 슬럼프가 오셨나요? 그렇다면 아르마니처럼 더 정교하게 당신의 일을 해내세요. 그것이 가장 우아한 복수입니다. 네 번째, 돈은 수단일 뿐 목적이 되어서는 안다. 그는 엄청난 부자이지만 돈을 과시하기 위해 쓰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철학을 담은 공간을 만들고 더 좋은 소재를 발굴하는 데 투자하죠. 부의 목적이 천박한 자랑이 되는 순간 그분은 품격을 잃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나는 아직도 배우고 있다. 내일의 나는 오늘보다 더 나을 것이다. 90이 넘은 거장이 매일 아침 하는 말입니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우리는 늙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책을 읽고 세상의 변화에 귀를 기울인다면 우리는 영원히 청년으로 살 수 있습니다. 이제 긴 여정을 마무리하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르마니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간결하고도 강력합니다. 인생의 정점은 정해져 있지 않다. 당신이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는 한 당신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항상 내일이다. 오늘 영상을 본 여러분이 당장 실천하셨으면 하는 세 가지 액션 가이드를 드릴게요. 첫째, 삶의 빼기를 시작하세요. 필요 없는 물건, 독이 되는 인맥, 과거에 대한 후회를 과감히 버리세요. 둘째, 자신만의 철저한 루틴 하나를 만드세요. 아침 운동이든 독서든 명상이든 상관없습니다. 그 루틴이 당신의 자존감을 지켜줄 거예요. 셋째, 독립적인 생각을 유지하세요. 남들이 뭐라 하든 당신만의 기준과 속도로 삶을 설계하세요. 다시 묻겠습니다. 당신의 정점은 언제입니까? 혹시 이미 지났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아르마니를 보세요. 40에 시작해 70의 정점에 서고 90에도 현역인 그처럼 당신의 전성기는 바로 오늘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품격 있는 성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 당신이 거울 앞에서 자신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당신의 일상을 정돈하는 손길 속에 이미 깃들어 있습니다. 조용한 품격은 여러분의 그 고귀한 여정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세상을 바꾼 또 다른 거장의 비밀스러운 부의 철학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보다 더 품격 있는 내일을 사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조용한 품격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